경상북도교육청 학생맞춤통합지원체계 구축 사업이 함께합니다.
학생 맞춤 통합지원체계 구축 사업은 모든 학교 구성원들이 복합적인 어려움을 가진 학생의 위기 징후를 관찰하여
도움이 필요한 학생을 조기에 발굴하고 기존의 각 사업별로 분절적으로 지원하던 방식을 개선하여
사업 담당자들로 구성된 학생 맞춤 통합지원팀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학생에게 필요한 다양한 지원 서비스를 통합적으로 제공함으로써
학생의 전인적 성장을 돕는 학생 맞춤형 통합지원 플랫폼을 만들어 나가는 사업입니다.
학교에서는 학생을 지원하는 사업 담당자들로 구성된 학생 맞춤 통합 지원팀을 운영합니다. 교육복지 안전망, 위 프로젝트, 학교폭력 예방, 기초학력 지원 사업 등 학생을 지원하는 업무 담당자 모두가 참여하여 학생의 어려움을 진단하고 학생에게 꼭 필요한 부분을 협력하여 지원합니다.
먼저 교사, 학부모, 학생 등 모든 학교 구성원이 학생의 위기 징후 등을 적극적으로 관찰해 도움이 필요한 학생을 조기에 발굴하고 지원 대상으로 신청합니다. 그런 다음 학생 맞춤 통합지원팀의 진단을 거쳐 사업 담당자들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해당 학생에게 맞춰 통합 지원하고 필요한 경우 지자체나 지역사회 관계기관을 연계해 주기적인 점검과 관리로 사후 모니터링을 거치며 학생의 복합적인 문제 해결과 안정적인 학교 생활을 돕게 됩니다.
사업에 실제 참여하면서 통합 지원이 필요한 학생들을 위해 사업 담당자의 인식 전환과 협력하는 학교 문화를 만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학부모님들과 지역사회의 관심을 통해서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학생들을 찾아내고 지원하면서 함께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교육지원청에서는 학교와 마찬가지로 지원청 내 관련 사업 담당자들이 함께하는 학생 맞춤 통합지원팀을 구성하고 복합적인 어려움을 가진 학생이 추천되면 사업 담당자들이 모여 사례회의에서 문제를 진단하고 지원 방안을 찾아 학생에게 꼭 필요한 여러 가지 지원들을 통합적으로 제공합니다. 그리고 학교 안에서 지원하는 데 어려움이 있는 학생의 경우에는 지역의 관련 기관에 연계할 수 있도록 지역 기관이 참여하는 협의체를 구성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는 온 마을이 나서야 하듯이 경상북도 교육청에서는 지자체와 경찰청 그리고 지역의 유관기관이 참여하는 두리누리 협의체를 운영하고 있으며 각 기관 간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력을 통해 우리 아이들이 행복한 미래를 꿈꿀 수 있도록 언제 어디서나 경상북도 교육청 학생 맞춤 통합 지원이 함께하겠습니다. 한 명의 학생도 놓치지 않는, 보이지 않는 곳까지 살피는 맞춤형 지원으로 희망을 키우는 경상북도교육청 학생 맞춤 통합 지원체계 구축 사업으로 모든 학생의 온전한 전인적 성장을 지원하겠습니다.